언잘타 형이 메리다 스컬트라 로드 자전거를 한번 타보라고 저희 집에 잠깐 맡겨놨습니다. 근데 이게 바꿔, 자전거를 바꿔보니까 에, 페달에 이상한 아몬드 같은 게 박혀있네. Cleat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오랜만에 오니까 길을 모르겠다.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. 바로 평페달을 주문을 했죠. 평페달을 달고 어저께 대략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굉장히 샤방한 코스로 라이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부아지더라고요. 뭐 허리, 손목, 뭐 골병이 났습니다. 로드 한번 타고. 예, 약간 로드 삼십오 킬로미터 타고 쌩 고생을 하고 집에 왔는데 엠티비에 다시 딱 앉는 순간 어떤 느낌이냐면 군대 갔다가 백일 휴가 나와가지고 우리 집 침대에 다시 내 방 침대에 다시 누운 그 기분. <laughs> 약간 그런 기분이요. 잠깐 길을.
와. 야, 잠깐만. 여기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. 와. 와. 으. 아. 오. 잠깐. 어, 잠깐. 오. 우와. 야.
와.
일단 좀 쉬다가 출발하든지.
어,
일단 끊자.
알았다.
응.
엉망이네. 아니, 실란트 다 다시 넣어야겠다. 동생이, 동생은 지금 국토 종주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북한강이가 영산강이가 거기서 동생이 국토 종주 인천 부산을 한다고 예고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날이 어제였습니다. 어제 인천 아라서해 관문인증센터에서 양평까지 갔다가 양평에서 하룻밤 자고 오늘 지금 충주댐 찍으러 가고 있는데 얘가 지금 더위 먹었어요. <laughs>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듯. 고생, 고생이다, 고생. 이거 나도 고생인데 지금 들고 어찌 내려가는 거.